저는 이 사도행전 강론을 통하여 기대합니다. 성령의 바람이 마가 다락방에서 끝나지 않고, 성령의 바람이 엘리야의 갈멜산에서 끝나지 않고, 성령의 바람이 에스겔 골짜기에서 끝나지 않고 지금 시방 이 현장에 일어나게 하옵소서. 성령의 바람이 오늘 이 시간에 강력하게 여러분의 심령을 강타하여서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회개가 있고 평강이 있고 새 힘, 새 은혜, 새 능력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당당하게 우리에게 준 사명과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복 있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 일을 잡아요. 지금 무서워서 도망갔는데, 피하려고 도망갔는데, 살려고 도망갔는데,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으려고 도망갔는데, 여러분 안디옥에 간 사람이, 사마리아로 간 사람들이, 다른 지역으로 간 사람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역사 일어나는 것은 성령이 그들을 사용하고 계신 증거인 줄 믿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고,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죄사함 받을 수 있고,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천국 가는 역사 일어난 줄 믿습니다. 이 사실을, 이 이야기를 모든 족속에게, 모든 나라에게, 온 천하에 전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 주님의 마지막 부탁의 유언인 것입니다. 예루살렘으로 시작된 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기를 주님께서 기대하고 있는데, 그 증인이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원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. 전도는 설득을 하고 이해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예수님, 내가 체험한 예수님을 전하기만 하면 성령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왕성교회를 통해서 죽어간 영혼들, 마귀에게 붙잡혀 지옥으로 질주하고 있는 영혼들, 나를 통해서 예수 믿어야 되고 안다고 자신 있게 당당하게 전할 수 있는 성도들, 인생의 진정한 행복과 진정한 만족과 진정한 평안은 예수님을 만나고 믿을 때 가능하다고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예수 모르고 살아가는 인생들, 만족이 없는 인생들, 행복하지 못한 인생들, 뭔가 짓눌리고 쫓기고 있는 인생들, 가져도 가져도 목마르다고 하고 있는 그 성도들에게, 인생들에게 예수만이 만족이요, 예수만이 기쁨이요, 예수만이 행복이요, 예수만이 자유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. 나를 통해서 우리 부모가, 우리 형제들이, 내 친구 동료, 그리고 내 동생 언니 오빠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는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. 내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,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은혜, 잘됨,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이 은혜가, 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